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하게 보이나 속은 곧고 굳센 사람을 가리켜 외유내강의 인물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겉으로는 굉장히 강해 보이는 사람이 의외로 아주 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겉으로는 약해 보이는 사람이 내면이 굉장히 강한 사람도 있습니다. 아마 습관적으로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 있나요? 습관적으로 화를 잘 내는 사람. 네. 이런 사람들은 의외로 굉장히 그 마음이 여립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감정을 잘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그게 화를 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분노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내면에서 잘 걸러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여과 없이 감정을 막 쏟아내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 <clears throat> 들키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감정을 분노로 감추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 자신이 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제가 사역하던 파푸아 뉴기니 사람들은 굉장히 폭력적입니다. 그 나라에는 아직까지 부족 전쟁이 아직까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파푸아 뉴기니 사람들은 이 세계에서, 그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좋지 못한 치안으로 이제 손꼽힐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는 <clears throat> 두려움이 아주 많습니다. 그들 속에 있는 두려움이 그들로 하여금 폭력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사람들은 과거에는 요즘 괜찮지만 <clears throat> 과거에는 사람을 잡아먹었습니다. 이 적의 인육을 먹으면 자신이 용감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로빈슨 표류기라는 책이나 영화를 보신 적 있습니까? 그 배경이 파푸아 뉴기니입니다. 거기에 로빈슨이 만난 원주민의 이름이 프라이데이 아닙니까? 프라이데이. 금요일 날 만났다고 해가지고 이름을 로빈슨이 프라이데이라고 이렇게 지어줬습니다. 그가 사람의 인육을 먹다가 로빈슨에게 들키는 장면이 있습니다. 극단적인 폭력이나 또 극단적인 어떤 행동을 하는 이면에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측면에서 볼 때에 이 내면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화를 잘 내는 사람이라면 내가 내면이 약해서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절반 이상은 <laughs> 맞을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화내는 감정은 훈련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는 감정적으로 어린아이가 우리 속에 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을 잘 조절할 때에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방금 저는 감정적인 부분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온유하다고 말을 할 때는 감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지정의, 전인격적인 부분에서 온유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clears throat> 우리는 온가족 예배 시간에 해온 바와 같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를 <clears throat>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시작. 오늘은 여덟 번째 온유의 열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온유라는 것은 길들여졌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clears throat> 성령의 열매 중에서는 이 개념을 잘 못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중에 온유하다는 말도 역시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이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떤 걸 생각합니까? 이 사람이 아주 조용하고 좀 유약한 사람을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라는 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온유라는 말은 <clears throat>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다 쓰지 않고 그 힘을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잘 활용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리켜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구약에 나오는 모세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가 참 쉬울 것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모세는 온 땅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 온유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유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온유했던 것은 아닙니다. 모세가 40세가 되었을 때에 이집트의 왕자로 있으면서 이집트 왕궁의 밖을 순찰하면서 자기 민족들을 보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자기 민족인 히브리 사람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모세는 분에 못 이겨가지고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여버렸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에서 온갖 학문과 군사학, 무술 다 익힌 사람입니다. 그가 얼마나 무술 실력이 좋았으면 한 방에 사람을 쳐서 다 죽여버렸겠습니까?
젊었을 때의 모세는 실력과 힘이 아주 좋았지만 그 힘을 조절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집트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 탄로나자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살았습니다. 젊었을 때의 모세는 길들여지지 않은 그 야생마와 같았습니다. 이런 야생마와 같은 모세를 하나님이 그때 당시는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한국의 한홍 목사님이 쓴 칼과 칼집이라는 책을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칼이 날카로울수록 칼집이 좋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날카로운 칼은 사람을 쉽게 다치게 하고 상처를 줍니다. 심지어 칼을 가진 사람도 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날카로운 칼이 칼집에 잘 들어가 있을 때 그 칼은 꼭 필요할 때, 유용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칼집은 칼을 보호하는 역할도 있지만 칼로부터 사람을 보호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입니다. 날카로운 칼은 우리의 실력이나 힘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리고 칼집은 우리의 성품과 같습니다. 성품은 우리가 가진 힘이나 실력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칼집이 좋지 못하다면 차라리 칼이 무딘 것이 더 낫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에게 힘과 실력이 있다면 우리의 성품도 훌륭하게 잘 다듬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쓰시기에 적합하게 됩니다. 야생마는 힘은 세지만 그 힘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온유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렇게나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자 하는 그런 야생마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야생마가 길들여져서 잘 이렇게 길들여질 때에는 주인에게 아주 유익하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역시 모든 면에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을 보면 모세는 이집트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그가 하는 말과 일에 능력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많은 연단을 받아서 이 땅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힘이 세거나 좋은 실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많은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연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야생마 같은 그 모세를 길들이기 위해서 미디안 광야로 내보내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길들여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능력, 힘, 재능, 그리고 온갖 종류의 은사, 이것이 하나님께 잘 쓰임 받기 위해서는 온유해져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능력이 무엇입니까? 실력이든지 힘이든지 이것이 잘 통제가 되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온유함은 예수님께 배울 성품입니다. 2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clears throat> 아멘. <clears throat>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라는 말은 겸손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서 말씀을 볼 때에 <clears throat> 모세의 온유함을 이야기할 때 히브리어로는 겸손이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읽고 있는 새 번역에서는 겸손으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예수께 대한 표현도 역시 온유와 겸손이었습니다. 온유와 겸손은 사랑하고 또 사랑과 함께 예수님의 그 대표적인 성품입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이 겸손이라는 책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은 겸손이 바탕이었다라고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은 내게서 배우라는 말씀을 하신 것은 이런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배워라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물론 예수님에게서 우리는 배울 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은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배우기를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온유함을 배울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이겠습니까? 광야입니다. 미디안 광야와 같은 그런 광야입니다. 온유와 겸손을 이야기할 때 겸손이라는 말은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낸 겸손, 그것을 의미합니다. 왕궁에서 금수저로 자라난 모세가 미디안 땅에서 보낸 40년의 세월은 굉장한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것도 3, 4년도 아닌 40년의 세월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길들여진 것입니다.
그 기간을 다 지난 모세는 마침내 이 땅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훈련받고 연단받는 장소를 가리켜서 상징적으로 광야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온유함을 가르치기 위해서 광야로 몰고 가실 때에 우리는 잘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학교는 박사 학위를 받든지 아니면 어떤 능력과 힘을 갖추는 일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실력을 잘 닦아서 졸업하고 이제 학위를 받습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이집트의 궁전과 같은 곳이죠. 그것도 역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광야 학교를 잘 졸업해야 마침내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광야 학교는 어떤 특정하게 정해놓은 커리큘럼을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집트의 왕궁과 같은 곳에서도 광야 학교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학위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도 역시 광야 학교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광야 학교를 잘 통과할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게 되고 온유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제도화된 기관에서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그런 환경으로 우리를 내몰아 가실 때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광야 학교가 언제 끝이 날지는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이 미디안 광야 학교에서 생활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도 역시 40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광야 학교가 언제 끝이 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 주님 닮은 성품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이 광야 같은 학교, 그 어려운 시련, 고난의 시간들, 이런 것들을 잘 인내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어려움에 부딪힐 때는 주님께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내게 하나님께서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그것을 놓치지 않고 잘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여러분이 가진 칼, 여러분이 가진 아주 능력, 힘, 이런 것들을 가장 안전하게 그리고 또 적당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칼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칼이 무딘 것을 걱정하기보다는 칼집이 좋지 못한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날카로운 칼은 주님이 하루아침에 만들어 주실 수도 있지만 칼집을 준비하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주시는 그 광야를 우리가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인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는 온유한 성품이 준비가 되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온유한 자가 참된 쉼을 얻습니다. 29절을 한 번 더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길들여지지 않은 말이나 소에게 멍에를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그 멍에를 매지 않기 위해서 아주 막 길길이 날뛸 겁니다. 그와 같이 연단이 덜 된 사람은 주님의 방법을 아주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약해 보이거나 사람들에게 지는 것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온유하게 사는 것이나 겸손하게 사는 이것을 보고 비굴한 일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로 의견 충돌이 있을 때도 절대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참된 쉼을 알지 못합니다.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밤낮 쉬지 않습니다. 지기라도 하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6장과 7장에 보면 스데반과 논쟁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논쟁의 장소에는 바로 사도 바울이 거기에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 당시 최고의 랍비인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최고의 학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토론을 하면 사도 바울을 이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바울이 가말리엘의 제자라고 하더라도 성령 충만한 스데반과의 토론에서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일을, 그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여세를 몰아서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가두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칼집은 없고 칼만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루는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이제 다메섹으로 갈 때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9장에 나타나 있는데 그때 일을 사도 바울이 간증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여기서 가시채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소의 쟁기나 수레에 달려있는 그 <clears throat> 가시가 달려있는 그런 몽둥이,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농부가 소의 멍에를 지우고 밭을 갈거나 아니면 수레를 끌고 갈 때에 소가 그 멍에를 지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뒷발로 쟁기를 차거나 수레를 차서 그것을 벗어버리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소의 뒷발이 닿을 위치쯤에 뾰족한 가시를 박아놓은 몽둥이를 이렇게 달아놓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시채입니다. 소가 뒷발로 가시채를 차다가 발이 아파서 더 이상 차지 못하고 순순히 쟁기나 수레를 끌고 가는 것이죠. 이것이 격언이 돼가지고 전해온 것입니다. 나중에는 이것이 신을 대적하는 행동은 어리석고 무모하며 불가능하다는 그런 교훈적인 의미로 발전이 되어진 것입니다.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는 주님의 멍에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 멍에를 벗기 위해서 계속 가시채를 뒷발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하면서 다하면 다할수록 그 마음에는 평강이 없었고 더 깊은 번뇌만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더욱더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는 것은 아주 그에게는 큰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서 7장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는 이런 고백을 할 정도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 바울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탐내지 말라 하는 그 계명을 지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7장 7절부터 8절에 보면 율법에 탐내지 말라 하지 않았다면 나는 탐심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죄는 이 계명을 통하여 틈을 타서 내 속에 온갖 탐욕을 일으켰습니다. 다른 9가지 계명을 다 잘 지켰을지는 몰라도 마지막 계명 탐내지 말라 하는 그 말은, 그 계명은 사도 바울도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들이 질 수 없는 그 율법의 짐을 지고 잠시도 쉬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성품을 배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은 참된 자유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던 것이죠. 마침내 바울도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는 것이 그에게 가장 쉽고 가볍다는 것을 알고 평생 주님의 멍에와 주님의 짐을 메고 기쁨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길들여지지 않은 그런 소나 야생말과 같이 멍에를 지는 것이 죽기만큼 싫었습니다. 이제는 그것이 좋아졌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의 변화입니다. 주님의 온유와 주님의 겸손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사람 섬기는 것이 부담스럽고 귀찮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게 변화된 사람은 섬김이 기쁘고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보고 도와주지 않으면 마음이 더 무겁고 부담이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무거운 짐이 아니라 이런 온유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으로부터 잘 길들여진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참된 쉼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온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온유는 길들여졌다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온유는 예수님께 배울 예수님의 성품이고 온유한 자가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잠시도 쉼이 없는 이 세상에서 참된 쉼이 무엇인지 알고 그 쉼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